안녕하십니까. 2019년 말레이시아 동향을 발표하게 된 김영종입니다. 제 발표는 동남아시아 연구 30권 1호에 게재된 황인원 김영종 공저 말레이시아 2019 희망연합의 위기와 새로운 야권 공조의 출범이라는 논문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본 발표에서는 2019년 말레이시아의 정치, 경제, 외교에서의 주요 이슈들을 점검하고 특히 희망연합의 위기와 새로운 야권 공조 출범이라고 하는 특징적 주제를 중심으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말레이시아의 주요 동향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주목해야 될 몇 가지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빠카탄 하라판 그 권력 내부에서의 권력 이양, 특히 마하티르 총리의 총리 이양에 관한 불확실성이 유지되었다는 점, 특히 여권 내에 PKR 내부의 파벌 갈등이 심화되었다는 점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 빠카탄 하라판 국정 수행 능력에 대한 평가로서의 의미를 지닌 한 해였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야권에서는 암노와 파스의 공조체제가 강화되었다는 특징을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경제 및 외교 분야에서는 역시 정치적 안정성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경제정책에 대한 외교정책에 대한 평가가 정치의 연장선에서 수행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서 본 발표에서는 최근 2020년 들어선 정치적 큰 변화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면서 전망을 가름하고자 합니다. 2019년 말레이시아 정국을 지배했던 이슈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독립 이후 최초로 수평적 정권교체에 성공한 희망연합이 수권연합으로서 성공적으로 안착할 수 있을 것인가, 마하티르 총리의 개혁이 가시적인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문제도 중요한 문제였고요. 여권 내에 최대 정당인 인민공정당 내부에서 파벌 갈등이 어떻게 조율될 것인가, 야권에서는 BN이 총선 패배의 충격을 극복하고 대안 세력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제기되었습니다. 경제 부분에 있어서는 재정 건전성과 경제 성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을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핵심 이슈로 제기되었습니다. 먼저 여권 내부의 권력 이양과 파벌 갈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14대 총선이 야기한 가장 큰 정치적 변화는 기존 말레이시아 정치에서 보았던 암노 중심의 패권적인 BN체제와는 달리 새로운 집권연합 내부에서 구성 정당들 간 힘의 균형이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단적인 예로 연방 하원의원의 당선자 수는 PKR이 42%, 민주행동당 37%, 버르사투 11%, 아마나가 10%였습니다. 그렇지만 실제 장차관 수를 구성하는 그 내각 내에서의 비율을 살펴본다면 PKR이 29%, DAP가 27%, 버르사투 23%, 아마나가 각각 21%로서 특정 정당이 패권적인 지배권을 행사할 수 없는 구조가 마련되었습니다.
정당 간 힘의 균형에 기반한 지배구조가 형성이 되었는데요. 실제 많은 이들은 이러한 힘의 균형에 기반한 지배구조가 얼마나 유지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단적인 예로 마하티르 버르사투가 2019년 2월 암노 탈당 7명의 의원들을 받아들이면서 몸집 키우기에 나선 것이 아닌가라는 의혹이 불거졌고요. 특히 아나르에게 2년 이내 총리직을 이양하겠다는 마하티르의 총선 공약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그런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여당 내부의 PKR, DAP 등등도 이 부분에 대해서 우려를 제기했고요. 향후 직급연합 내 인위적인 힘의 재분배가 가능할 수도 있다는 그러한 우려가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우려가 제기되는 배경에는 마하티르 개인의 리더십 스타일이 있습니다. 이전 정치 과정에서 종종 이율배반적인 태도를 취했던 마하티르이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도 이와 비슷한 행보가 목격되었습니다. 2019년 6월에 반부패위원회 위원장을 임명하는 과정에서 2018년 총선에서 공약했던 반부패위원회가 의회에 책임을 진다라는 점을 무시하고 마하티르가 임명을 강행한 것인데요. 특히 위원장이 PKR 내부에 아나르에 대해서 비판적인 인사였다는 점에서 아나르에 대한 견제 조치로 읽힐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특히 아나르에게 총리를 인계한다고 하는 것은 당시 총선 공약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총리 사임 시기에 대해서 여지를 남겨놓게 되고요. 로드맵이 불투명한 상태로 남아있게 됩니다. 특히 2019년에 접어들면서 격화되는 PKR 내부의 파벌 갈등 속에서 마하티르가 퇴임 시기를 놓고 계속 저울질을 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권 내부의 또 다른 정치적 악재로는 최대 정당인 PKR 내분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이는 차기 총리로 내정된 아나르와 같은 정당 소속의 경제부 장관 아즈민 간의 파벌 갈등으로 요약될 수 있겠습니다. 아나르와 아즈민의 갈등은 2018년 PKR 전당대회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아나르가 아즈민 측에 패배한 자신의 측근들을 당내 지도부에 임명하면서 갈등이 본격화되었고요. 특히 2019년에 아즈민의 동성애 동영상이 퍼지면서 이를 둘러싼 정치공작 스캔들로 악화되면서 갈등이 심화되었습니다. 양측은 2019년 10월 중순에 회동하면서 갈등이 봉합되는 듯 하였으나 다시 2019년 12월에 열린 전당대회에서 재충돌하면서 양측 간의 갈등의 골이 점차 깊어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2019년은 희망연합 정부의 국정수행 능력에 대한 평가로서의 의미를 지닌 한 해였으며 일련의 보궐선거는 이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선거였습니다. 네, 2018년 선거에서의 승리를 고려할 때 2019년에도 희망연합에 대한 정치적 지지는 어느 정도 계속될 것이라고 기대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2019년에 실시된 5차례의 보궐선거의 결과는 희망연대에게 참담한 패배를 안겨다 주었는데요. 특히 이제 딴중 PI 같은 경우에는 중국계의 표심마저도 희망연합을 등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우려를 자아내기에 충분했습니다. 보궐선거에서의 연이은 패배는 희망연합 정권의 정치적 입지를 더욱 협소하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지난 총선에서 희망연합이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나집 정부 부정부패에 대한 분노의 표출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희망연합 정부 입장에서는 당시 총선에서의 정치적 지지를 계속 이어갈 수 있는 방안은 법적, 제도적 개혁, 그리고 경제 활성화, 가계소득의 증대, 양질의 교육 확대 등과 같이 전 영역에서의 가시적인 성과를 보여주는 개혁 조치를 성공적으로 입안하는 것이었는데요. 이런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져 있는 평가를 어느 정도 반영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야권에서는 암노와 파스가 종족적인 맥락에서 정치 상황을 몰고 갈 가능성이 높고 그 과정에서 말레이 및 이슬람을 정치적으로 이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컸습니다. 한편 반면에 희망연합 정부 내에서는 말레이계 지지를 둘러싸고 야당과 본격적으로 경쟁을 하기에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희망연합 내부에서 상대적으로 약한 고리인 마하티르 버르사트가 암노 및 파스와 함께 종족정치 맥락에서 말레이 유권자를 상대로 경쟁을 한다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이는 희망연합이 전국 운영에 있어서 상당한 딜레마를 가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했고요. 집권연합 내에 불협화음도 특히 DAP라든가 기타 정당들과 불협화음을 야기할 수 있는 그런 다분한 위험성을 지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희망연합의 부진한 보궐선거 결과는요, 2019년 중반에 접어들면서 어느 정도 예견된 것이었습니다. 2019년 6월부터 7월 사이 실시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요, 지난 총선 시기에 희망연합에 대한 민심이 상당히 이반된 조짐을 보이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018년 5월 총선 직후와 비교했을 때 1년이 지난 시점에서 희망연합에 대한 평가는 말레이계의 만족도가 66%에서 32%로, 중국계는 91%에서 51%로, 또 인도계는 84%에서 59%로 하락되었고, 평균적인 만족도도 71%에서 41%로 하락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마하티르 총리 리더십에 대한 지지도 하락세를 보이고 있던 가운데 국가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문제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 부정적 의견이 대두되었습니다. 특히 방향성 조사에서는 64%의 긍정성이 40% 수준으로 낮아졌고 부정성에 대한 응답은 오히려 12%에서 38% 수준으로 높아졌습니다. 부정적 평가가 주로 제기됐던 부분은 경제 상황에 대한 우려가 32%로 가장 높았고 리더십 12%, 약한 정부 12%, 종족적 양극화가 7%로 뒤를 이었습니다. 국가 방향성에 대한 종족별 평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계의 경우에는 긍정적인 평가가 76%에서 53%로 낮아졌고 말레이계는 64%에서 31%로 낮아졌습니다. 인도의 경우는 82%에서 45%로 가장 크게 감소한 추세를 보였고요. 보시다시피 전 종족 그룹에서 고르게 국가 방향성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가 증가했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2019년 암노의 정치적 향배에 관해서는 파스와 연계를 통해서 보다 종족 및 종교정치를 심화하는 방향으로 나갈 것이라는 그러한 현실적인 우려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2019년은 이러한 우려가 현실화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암노와 파스가 합쳐서 말레이계 유권자로부터 총 70%가 넘는 지지를 받았다는 것은 아직까지 말레이시아에서 최대 종족인 말레이계가 야당 지지 세력으로 남아있음을 의미했고요. 이는 향후 말레이시아 정치에 있어서 종족적인 이슈에 보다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점을 시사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희망연대는 총선에서 개혁조치의 일환으로 유엔에서의 보편적 인권 기준에 맞게 몇몇 유엔 조약의 추인을 공약을 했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인종차별 철폐 국제조약과 국제형사재판소에 관한 로마 규정에 관한 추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를 둘러싸고 암노와 파스가 인종차별 철폐 국제조약 가입이 지난 반세기 동안 지속되었던 말레이계 특권을 위협하고 이를 궁극적으로 종식시킬 것이라고 하는 주장을 하면서 공동으로 반대 집회를 주도했습니다. 이러한 반대 집회 여론으로 인해서 양당의 공조가 출발점이 시작되었고요. 결국은 희망연합 정부가 이를 포기하게 이르는 과정을 겪게 되었습니다. 특히 반인도적 범죄에 대한 국제형사재판소에 대한 관한 로마 규정 역시 헌법에 보장된 말레이 술탄들의 특별한 처우를 저해할 우려가 있다는 반대에 부딪혀서 결국 희망연합 정부가 양 조약에 대한 가입 추진을 철회하게 이르렀습니다.
말레이계 종족의 이해관계를 매개로 한 암노와 파스의 공조는 실제로 보궐선거 정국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발현되었습니다. 총선 패배 이후 말레이계 유권자들을 공략하기 위한 암노와 파스의 공조체제가 카메론 하일랜드 보궐선거에서 출발해서 세메니 보궐선거에서 진일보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DAP 사무총장 림관행은 말레이 연대라는 현수막 아래에서 비말레이계와 비무슬림 간의 전면전을 선포했다라고 해서 종족 정치로의 회귀를 우려하고 비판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암노와 파스의 선거연대는 9월 접어들면서 양당이 국민협동헌장에 서명함으로써 공식적인 동맹체제로 출범하기에 이르렀습니다. 2019년에 전개된 이 같은 상황은 암노가 소속 의원들의 연쇄적인 탈당 위기 속에서 파스와의 연합으로서 더욱 말레이 종족과 이슬람에 치우친 정당으로 활로를 찾아가는 모양새를 띠고 있었고요. 이는 종족 정치의 부활이라고 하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특히 보궐선거를 치르면서 야권이 생각보다 빠르게 안정을 찾아가는 형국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경제 분야 이슈 또한 정치평가의 연장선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는 2018년 선거에서 대두되었던 나집 정권의 부정부패와 더불어서 경제 부분에서의 이슈가 주요 선거를 결과를 좌우했기 때문입니다. 전반적으로 2019년 말레이시아의 거시경제 지표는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말레이시아 중앙은행은 미중 무역 갈등 등 대외적 요인의 변화를 반영해서 2019년 경제성장률을 당초 4.9%에서 4.3에서 4.8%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 같은 하향세에도 불구하고 주변국의 경제 상황을 고려했을 때 말레이시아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경제 상황을 유지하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국제 경기 침체로 인한 수출 둔화 그리고 자본재 수입 감소로 인해서 무역수지 흑자도 감소 추세에 있었습니다. 희망연합의 경제 부분에서의 과제는 이전 정권에서의 부정부패의 문제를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의 문제, 한편으로는 이럼에도 불구하고 경제 성장을 어떻게 일궈낼 것인가의 문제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희망연합 정부 내부에서도 재무부와 경제부 간의 부처 간 이견이 드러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재무부의 같은 경우에는 현 경제적 문제가 이전 정부의 부정부패와 재정건전성 악화에서 비롯되었음을 지적하고요. 이에 따라서 이에 대한 대응은 경제개혁 조치와 더불어서 정부 지출을 안정적 수준에서 감축하는 것을 주요 정부 정책의 목표로 삼았습니다. 이에 반해서 경제부는 나집 정권의 부정부패 해소와 함께 정부의 적극적인 개입을 통해서 경제 활성화를 추진해야 된다는 그런 입장을 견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두 부처의 입장 차이는 여러 경제정책에 있어서도 의견이 표출된 바 있습니다. 2020년 예산의 편성에 있어서는 결국 균형 예산을 편성을 했습니다. 정부의 재정 적자 규모는 당초 GDP 대비 3.0%에서 3.2%로 수정이 됐습니다. 이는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의 소폭 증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운용 예산이 GDP 대비 17.3%에 달해서 정부의 전격적인 예산 감축을 하는 데는 한계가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운용 예산 중에서 공무원의 급여성 지출의 비중이 36.9%로 여전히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이는 1970년대부터 추진되었던 부미푸트라 정책으로서의 공무원의 양적 팽창이 이루어졌는데, 이들의 임금이 꾸준히 증가함에 따라서 임금성, 즉 급여성 운영 예산의 비중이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했고, 이러한 부담은 여전히 정부 재정에 있어서의 구조적 제약 요건으로 작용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2018년 총선을 지배했던 또 다른 경제 이슈는 물가 상승이었습니다. 당시 부가가치세 도입으로써 물가가 인상이 되었고 이것이 총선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인데요. 총선 이후에도 물가는 여전히 중요한 여론을 좌우하는 이슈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실제 여러 여론조사에서 나타나는 물가 인상에 대한 불만은 정부의 정책 평가에 있어서 굉장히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가장 큰 요인으로 지목되곤 했습니다. 그러나 실제 여론조사에서 드러나는 물가 인상과는 달리 실제 지표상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다는 점에서 굉장히 역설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019년 10월 기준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기 1.1% 증가하는 데 그쳤고요. 당해년도 전체 물가 상승률은 0.8%에 그칠 것으로 전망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안정적인 물가 수준 지표에도 불구하고 일반 시민들이 느끼는 것은 물가 인상, 물가 불안정, 그리고 고물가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고 있었는데요. 이것은 보다 근본적인 구조적 문제에서 기인한다고 하는 것이 전문가들의 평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2019년 세계은행이 발행한 말레이시아 경제에 관한 보고서에서는요, 말레이시아 가구 중 약 30%가 식료품 구입에 어려움을 겪고 있을 정도로 빈곤층에 해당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연소득 대비 주택가격 비율이 2012년 3.9배에서 2016년에는 4.8%로 증가하는 등 구조적으로 빈곤의 문제가 심화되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말레이시아 학자인 조모 교수는 이러한 경제적 불안정 상태가 소득 기준 하위 20%에 국한되지 않고 심지어 하위 70%도 크게 다르지 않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결국은 수치상으로 나타나는 평균적인 값에 의해서는 말레이시아의 빈곤층 문제가 상당히 완화되고 개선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상당수의 빈곤층이 중산층의 붕괴가 이루어졌고 하위 70%와 하위 20%가 실질적인 삶에 있어서는 큰 차이를 보지 않을 만큼 구조적인 문제가 심화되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경제정책을 추진함에 있어서 그 대상과 그 수혜 계층에 대해서 전면적인 재검토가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피력하였습니다. 재정 건전성의 확보라고 하는 당면 과제에도 불구하고요. 정치적 연장선에서 경제정책이 추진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문제들도 있습니다. 특히 그 플랜테이션 펠다 그룹과 따붕 하지에 각각 63억과 178억 링깃에 해당하는 구제금융을 지원했는데요. 이것은 펠다 그룹의 상당수의 소농들이 주로 말레이계였다는 것이고 이들이 53개 선거구에 걸쳐서 분포되었다는 점, 그리고 따붕 하지는 실제로 이슬람 무슬림들이 성지순례에 참여하는 것을 지원하기 위한 국가기금으로서 성지순례에 참여하는 말레이계의 정치적 요구를 의식한 결과로 해석이 됩니다. 대외 정책에 있어서도 변화와 지속이 상징적으로 드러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2019년 9월에 외교정책 기조라고 하는 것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강조한 키워드가 연속성과 변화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슬람 국가로서의 정체성과 비동맹 정상회의를 통한 남남협력 강화라고 하는 연속성을 강조해놓은 한편 외교정책 결정 과정에서의 변화, 그리고 민주주의, 자유, 인권, 법치 촉진 등 주요 국제 사안에 대해서 보다 말레이시아가 적극적인 역할을 모색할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슬람과 관련된 이슈에서는 국내의 말레이, 즉 이슬람을 의식한 그러한 정치적 행보들을 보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파키스탄과의 국경 분쟁, 그리고 인도 내의 이민법의 개정에 있어서의 무슬림에 대한 차별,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인도 정부를 마하티르 총리가 유엔 연설에서 공개적으로 비판한 것은 이러한 국내 정치의 연장선에서 이슬람 문제에 대한 외교정책의 활용이라고 하는 것을 엿볼 수 있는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외교적으로 실용적인 노선을 채택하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엿볼 수 있었습니다. 2019년에는 중국과의 경제 협력의 재개를 회복을 위해 노력을 했고요. 특히 동부 해안 철도 건설 사업의 프로젝트를 재추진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남중국해 이슈와 관련돼서는 국제기구를 활용하려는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였는데요. 12월 19일 자국 해안에서 200해리 수역이 넘는 대륙붕에 대해서 영유권을 주장하는 보고서를 유엔의 대륙붕 한계위원회에 제출을 했습니다. 이로써 필리핀과 중국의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에 대한 국제재판소의 판결에 대해서 대응하고자 하는 실질적인 실용적인 조치를 취한 것으로 이해가 되고요. 또 한편으로는 경제적으로도 협력을 함께 모색했다는 점에서 실용적 외교 노선의 대표적인 사례로 엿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한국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정상회담을 계기로 해서 할랄 산업과 4차 산업에 대해서 공동 대응을 모색하기로 했고요. 이 밖에도 실질적인 협력을 모색하는 과정에서 한국과의 방산협력 가능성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끝으로 전망 부분은 최근에 말레이시아에서 발생한 의회 쿠데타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것으로 대체하고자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마하티르의 총리직 이양의 불확실성과 PKR 파벌 갈등의 심화로 희망연합 정권에 대한 불안정성이 크게 증가했었는데요. 2020년 접어들면서 결국은 의회 쿠데타 발생으로 희망연합 정권이 붕괴하게 되었습니다. 2019년 중반 이후부터 사실 의회 쿠데타에 대한 시도의 움직임이 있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노와 파스가 연대를 강화하려는 와중에 PKR 내부의 파벌 갈등에서 수세에 몰린 아즈민 진영이 야권과 공공연하게 접촉을 하면서 이러한 의회 쿠데타의 움직임이 일찌감치 감지된 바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실현되는 그런 과정은 쉽지가 않았는데요. 최근 현실화된 직접적인 배경에는 마하티르와 아나르 간의 총리직 이양에 관한 불협화음을 종식시키지 못한 희망연합의 리더십의 실패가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020년 2월 20일에 열린 희망연합의 Presidential Council에서 아나르의 총리직 이양에는 합의했으나 마하티르의 총리직 사퇴에 대한 구체적인 로드맵을 도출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APEC 정상회의 이후라고 하는 모호한 결정을 내리게 되는데요. 이는 집권연합 내에서의 불확실성, 불만, 그리고 불안감을 증폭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아마나와 DAP 지도부가 총리 이양 일정을 확실하게 하지 않으면 희망연합 정권에서 탈퇴할 수 있다는 경고를 하면서 총공세를 취하게 된 것도 취하게 됐는데요. 이에 대해서 버르사투 지도부가 강력하게 반발을 했습니다. 결국 21일 희망연합 지도부 회동이 벌어진 이후에 버르사투 지도부가 PKR의 아즈민 진영, 암노, 파스와 새로운 집권 동맹을 결성하는 움직임을 보임으로써 정국은 의회 쿠데타 소용돌이로 급반전하게 되었습니다.
의회 쿠데타의 출발은 2월 23일 오전 PKR 아즈민 알리 진영이 PJ 푸탈링자에 소재한 세라톤 호텔에 모이면서 시작되었는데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암노, MCA, MIC, 파스, 버르사투, 사라왁의 GPS, 와리산 소속의 하원 의원들이 속속 합류하면서 가시화되었습니다. 당일 이 정치적 드라마가 전개되었는데요. 버르사투, 암노, PKR, GPS, 와리산, 파스 각 정당의 총재들이 함께 국왕을 알현하기 위해서 왕궁을 방문하여 국왕의 재가를 받으려고 시도하였습니다. 그렇지만 당시에는 어떠한 결과가 도출되었는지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이와 함께 마하티르는 왕궁에서 국왕을 면담한 이후에 셰라톤 호텔에서 기자회견을 열 것이라는 소문이 무성하였으나 결국 마하티르 총리가 기자회견을 하지 않는 것으로 종결되었습니다. 그러나 23일 밤 10시 정도에 모임이 해산되면서 암노 사무총장을 비롯한 몇몇 지도자들은 희망연합의 임박한 해체를 기정사실화하면서 새로운 집권연합의 탄생을 예고했습니다. 이러한 경랑 속에서 정가의 관심은 과연 마하티르가 일련의 과정을 주도했는가에 집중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후 벌어진 정치상을 고려해보면 마하티르는 자신은 직접 관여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의회 쿠데타가 발생한 과정에서 에이펙 정상회의 이후 퇴임이 가시화되었던 마하티르가 다시 한번 정국의 주도권을 행사하려고 시도를 한 것은 명확해 보입니다. 이는 마하티르가 총리직에서 즉각 사임 발표를 하고 연이어 국왕에 의해서 임시 총리직을 담당하면서부터 구체화되었는데요. 임시 총리직을 수행한 마하티르는 즉각 소용돌이 정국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여야를 막론한 거국 내각의 구성을 제안하게 이릅니다. 이는 마하티르 입장에서 기존의 희망연합 정권의 틀을 유지하며 안와르에게 권력을 이양하려는 틀을 넘어 향후 자신의 정치적 영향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으로 분석됩니다. 그러나 결국 이제 마하티르의 거국 내각 구성은 희망연합은 물론 의회 쿠데타를 주도하는 반대 진영에서도 반대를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면서 결국 무산되었고요. 결국 마하티르는 임시 총리직에서 사임을 하게 됩니다. 이후 일주일 동안 말레이시아 정국은 집권연합이 부재한 상황에서 차기 총리직을 향한 마하티르, 무히딘 야신 그리고 안와르 간의 3자 대결 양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버르사투 일부 지도자와 아즈민 진영을 배제한 PKR, DAP 그리고 아마나는 희망연합의 지속적인 집권을 위해서 마하티르 후보로 단일화에 성공하지만 2월 말 국왕이 의회 쿠데타를 주도한 무히딘 버르사투 총재가 총 222명의 하원 의원 중에서 과반 이상의 지지를 받았음을 이유로 이를 총리에 임명하게 됩니다. 결국 무히딘이 3월 18일 제8대 총리에 취임하게 되면서 의회 쿠데타가 일단락됩니다. 이로써 61년 만에 최초의 여야 간 수평 정권 교체를 성사시킨 희망연합 정권이 막을 내리게 됩니다. 무히딘의 총리 취임 직후부터 마하티르와 아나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야권은 3월 9일로 예정되었던 하원 의원에서 무히딘에 대한 신임투표를 추진하려고 하였으나 하원 의회가 5월로 연기되면서 동력을 상실하게 되었고요. 이러한 와중에 발생한 코로나19 상황은 격렬했던 권력투쟁의 이슈들을 통째로 삼켜버리면서 향후 말레이시아 정국이 무히딘 정권의 안정을 찾아가는데 전적으로 기여하는 역설적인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한편 이러한 상황은 마하티르와 아나르에게는 정치적 미래를 기약할 수 없는 시간에 수렁에 빠져드는 상황이 전개되고 있는 형국입니다. 무엇보다 2020년에 정국을 가늠하게 될 현 의회 쿠데타의 전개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할 필요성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말레이시아 국가동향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